사주 해설합니다. 병신년에 태어나서 병신월, 무오일, 임자시, 에, 무토일주가 신월의 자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인데 금년 이제 육십네 살입니다. 근데 이제 그 무오일주가 자오충이 돼서 이제 배우자궁이 깨져서 문제가 시끄럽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어, 이 사주는, 어, 경인대운, 오십사 경인대운에 어, 이혼한 사주입니다. 에, 그때 운이 나빠서, 어, 이혼을 했고, 또 사주가 이혼하기 쉬운 사주를 가졌고, 거기다가 아, 여자가 이제 자궁 수술을 했고, 에, 그래서 여러모로 운이 잘못된 그런 운에 들었는데 운도 안 좋아요. 음, 그러니까 운도 안 좋고 사주도 별로 안 좋아서, 에, 그렇게 됐다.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그 배우자라는 것이 목인데 그 남편이 없는 사주입니다. 예, 남편이 없는 사주가 운이 나쁘니까 이혼을 했다. 아, 남편이 없어도 결혼을 했는데, 예, 운이 나쁘니까 남편이 이제 없어진 거예요. 이혼해가지고. 그래서, 어, 배우자가 있어야 되는 건데 배우자가 없다 그러니까 이혼을 했다. 예, 그리고 이제 천옥살이 있는 관계로 이제 관재수를 조심해야 되는데, 이혼한 관계, 이혼할 때 그 합의가 안 돼서 이제 법정 다툼을 한 거예요. 법정 다툼을 하고 건강도 안 좋고 자궁 수술도 하고 등등 여러 가지 안 좋았던 거예요. 오십사 대 운이 십 년 동안에 무지막이 나빴던 겁니다. 에, 지금 이제 기축대운이니까 이제 다소 괜찮게 지내가는데, 에, 어쨌든 그 병신이라는 것이 나란히 기둥이 있다는 것이 그게 좀 별로 안 좋게 자-, 작용을 했고, 어, 중반에 운이 이제 별로 안 좋았어요. 이제 초반에는 그래도 대체로 괜찮았는데, 그리고 이제 말년에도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주는, 에, 자궁암 수술을 했고 이혼을 했고, 또 남편이 사주에 없는 사주니까, 어, 그대로 진행이 됐다. 이렇게 남편이 없는 사주를 가진 사람들은 살다 보면 남편이 없어지는 거예요. 에, 그래서 자식하고 사는 그런 사주라서 자식을 더 좋아했다. 에, 그래서 반드시 배우자가 있어야 좋다는 겁니다. 에, 배우자가 없으면은, 에, 그 배우자가 없어지기가 쉽다는 거예요. 에, 그래서 이 사람도 이제 뜨거운 걸 조심해야 되고, 어, 항상, 어, 운이 별로 안 좋아서 건강을 많이 챙겨야 됩니다. 그 화가 세 개씩 가져서 심장병이나, 음, 그런 혈관 질환, 시-, 어, 그래서 고혈압 등등 이런 것을 이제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데, 에, 성질이 좀 다소 좀 급한 편입니다. 어쨌든 노후에는 이제 건강을 챙기셔서, 어, 잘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습니다만은, 또 혼자 살려면 그것도 애롭고 쓸쓸하고 또 재미없죠. 네, 운이 별로 안 좋아서 그런 결과를 낳았다고 이해를 하시고, 또 내가 그 사주가 별로 잘못 구성이 돼서 남편도 없고 또 좌우충이 돼 있어서 부부궁이 깨졌다. 어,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어, 노후를 잘 보냈으면 합니다.